안녕하세요. 말라위 아줌마예요. 이번에 저희가 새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고아원과 유치원입니다. 이제 고아원과 유치원에 필요한 물을 파기 위해서 지금 우물을 파는 작업을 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요즘 2024년도 고등학교 개교를 앞두고 막바지 공사를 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고아원, 유치원, 그 밖에 그런 프로젝트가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와우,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정말 꿈 같은 일이 기적처럼 일어났습니다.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하신 기부자님들 덕분인데요. 평소에 가지고 계신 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줄 수도 있겠지만 가장 보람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이 가난한 나라에 소외된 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주는 것이라는 소신을 갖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저와 만나게 되셨고, 이곳에 고아가 많고요. 또 그러므로 당연하게 가난의 대물림 속에서 일찍부터 공부를 포기하는 아이들이 많다는 소식을 듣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심을 하셨다고 합니다. 말라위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자라고요. 그렇게 전격적으로 기부가 이루어졌고, 고등학교 건축을 마무리하는 자금이 왔고요. 고아원 그리고 유치원 공사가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일단 캠퍼스 주변에 부지를 더 사고요. 언덕을 미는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또 고아원과 유치원을 위한 우물을 파고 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불어서 한국에서 또 미국에서 오시는 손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도 그 자금으로 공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꿈만 꾸던 일이 놀랍고도 아름다운 기부로 한 번에 이렇게 이루어져서 일을 진행하면서도 와, 이게 꿈인가 싶을 때가 많답니다. 이제 새로 시작하는 프로젝트가 아무쪼록 아무 일 없이 잘 완성되어서 고아들과 어린아이들의 교육에 좋은 초석이 마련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지속적인 도움이 또 역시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